이번에는 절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 목걸이에서 베이스는 일 초마다 생명력 재생이고 투사체 스킬 레벨 삼 스킬, 모저, 정신력 오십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회피랑 치피 요 두 개를 날릴 수 있는 건데, 여러분 절사라는 게 가장 낮은 레벨의 속성이 제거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초보분들, 저 같은 초보분들이 오해하기 쉬운 게 저도 어제 알았거든요. 티어가 가장 낮은 친구가 날아가는 게 아니에요. 절사를 쓰면은 절사를 이렇게 딱 키고 카옵을 바르면 그 수치가 가장 낮은 친구가 날아가는 게 아니에요. 이 티어가 낮은 게 날아가는 게 아니라 이 티어에 붙은 레벨이 있어요. 디비 사이트로 확인해야 돼요. 티어에 붙은 레벨이 낮은 친구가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번 디비 사이트 키고 살짝 보죠. 이 친구 접두사에서 회피가 붙었는데 회피가 십팔 퍼센트였거든요. 그러면은 십팔 퍼센트 여기잖아요. 여기 십오에서 이십 사이 십팔 레벨이란 소리예요. 그래서 십팔 레벨보다 더 낮은 게 있으면 그 친구가 날아가는 거예요. 첫 절사에는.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치명타 피해도 있었거든요. 치명타 피해 보너스는 십삼 퍼센트거든요. 십삼 퍼센트고 일 티어예요. 십삼 퍼센트고 일 티어, 얘는 팔 레벨이죠. 그럼 첫 절사에는 얘부터 날아갑니다. 첫 절사에는 얘가 날아가고 두 번째 절사에는 아마 회피가 날아가겠죠. 왜냐면 다른 친구들은 다 티어가 높았거든요. 자, 이 친구 절사로 날아가는 거는 치명타 피해 보너스 전미사가 날아갑니다. 요걸 날리고 전미사에 붙으면 좋은 옵션은 모든 능력치 아니면 지능, 그게 아니면 그래도 저항 붙으면 나쁘진 않은데 능력치가 제일 나아 보이긴 해요. 능력치류, 스탯류가 요즘 stacking 많이 하니까. 아, 엠에프도 원하신대요. 엠에프도 매찬도 원하신대요. 매찬도 매찬도 올 수 있죠. 자, 가볼게요. 가볼게요. 절사 켰고요. 키고 해야 돼요, 여러분. 이거 키고 하는 거야. 이거 절사 안 써본 사람들은 또 절사 있으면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데 우클릭 해가지고 키고 하는 거야. 자, 해볼게. 자, 일단은 가볍게 날려보겠습니다. 과연 아! 어, 씨, 선생님! 번개 저항 일 티어 뭐야? 아이씨, 번개 저항 일 티어가 왔어요. 절사 이거 하나에 거의 육 딥인데. 아, 하나 더 있어? 자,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아, 절사 더 주신다. 절사 더 해보라고? 일단은 여러분 또 이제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차라리 이상한 거 높은 티어 오는 거보다 낮은 걸로 애매한 거 오면은 다행이야. 왜냐면 절사를 쓸 때, 절사를 쓸 때 가장 낮은 레벨이 날아간다 했잖아, 처음에는. 물론 이 친구를 접두전미를 뭐 찬미의 징조 이런 거 엮어가지고 묶어서 쓸 수 있긴 한데 안 붙을 거면 차라리 낮은 걸로 와야 돼요. 그래야 절사를 또 할 수 있어. 근데 만약에 <laughs> 예를 들어서 붙였는데 정확도가 왔는데, 만약에 접두사가 날아가서 정확도가 왔는데 또는 시야 정확도가 왔는데 그게 레벨 높은 거 나온다? 대가리 터지는 거야. 망한 거야. 그러면 그때부터는 절사로 뭔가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차라리 이게 그나마 최선이긴 해. 아, 최선은 아니고 차선이긴 했어. 다 다시 해볼게요. 자, 참고로 일 레벨에 붙는 옵션입니다. 이번 절사도 번개 저항이 먼저 날아갈 것 같아요. 자, 절사 키고 가자.
이게 절사야. 이게 절사야, 여러분. 매찬 이십사 퍼센트. 이게 절사입니다, 여러분. 매찬 이십사 퍼센트 사 티어. 크, 여러분, 이미 나는 주인분한테 할 도리를 했다 이 말이에요. 어, 나는 이제 할 도리를 했어. 매찬 이십사 퍼센트 뛰어버렸고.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절사 갈게요. 한 번 더 절사에 갈 건데 이번에는 요 회피를 날릴 겁니다. 요 회피를 날릴 겁니다. 이번에 회피가 날아가요. 왜냐면은 다른 애들은 제가 레벨을 안 봤는데 다 티어가 높은 애들이고 레벨이 분명히 얘보다 높아요. 그죠? 자, 회피 날려서 매찬이 와도 괜찮고, 그죠? 회피 날려서 엠에프가 와도 괜찮고, 아마 엠에프를 바라고 있으실 것 같아. 왜냐면 전미도 엠에프 얘기하셨으니까 <laughs> 만약에 이것까지 엠에프 붙으면 이거 가격이 어떻게 되는 거죠? <laughs> 자, 가볼게요. 가볼게요. 자, 주인분께, 주인분께 행운이 따르길 바랍니다. 목걸이에도 확도가 붙나? <laughs> 자, 가볼게요. 누가 올 수 있을까? 접두사 자리. 쓰시죠? 이 정도면 쓰시죠? 이 정도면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야, 나 잘한다. 쓰시죠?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쓰시죠? 애실 붙였습니다. 야, 이야, 어, <laughs> 도네까지. 와, 절사 이렇게 잘 뜬다고. 나 내 거 할 땐 어제 그냥 망했는데. <laughs> 축하드려요.